네, 오늘은 9월 7일 목요일이네요. 벌써 내일이면 금요일. 저수지도 조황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군위 위천은 더 좋아지고 있죠. 지난주에 비해 여건은 매우 안정된 상태입니다. 물이 거의 다 빠지고 원래의 상태로 제 모습을 가지고 있죠. 포인트마다 주중에 지금 현재 매일 특파원 통신원님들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어떤 분은 10마리, 5마리, 15마리, 뭐 1박에 20마리 낮에 잘 올라오는 곳이 있는가 하면 또 그렇지 않은 곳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실시간 조황을 보면서 즉시 즉시 안내를 해드리죠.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 정보를 올립니다. 오늘 들어온 걸 오늘, 어제 들어온 걸 오늘, 2박 한 걸 오늘, 이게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올리는 조황이 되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 저희 집을 방문해서 안내를 받아가는 분들은 굉장히 붕어를 잘 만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군위 위천의 조황 소식이 괜찮은 곳은 괜찮고 안 되는 곳은 또 안 돼요. 그래도 잘 되는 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. 모두 준척입니다. 9월 7일 위천 상황을 간단히 설명했습니다.